서울의 낮 최고기온이 34도를 가리키던 지난 9일 광화문광장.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 아스팔트 위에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단식농성 천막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 6월을 마지막으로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종료시키자 이에 반발하면서 릴레이 단식농성에 들어간 겁니다. 지난달 27일 이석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장의 단식농성을 시작으로 특조위원들과 야당 국회의원 그리고 시민들의 단식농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들의 단식농성은 이런 무더위 속에서도 벌써 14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진 지난 2주. 세월호의 진상을 밝히겠다는 한마음으로 모두가 농성장을 묵묵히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한 이틀 정도 예정하고 있어요. 그게 뭐 그렇게 어려울까 이런 생각을 해요. 물론 평상시 삶보다는 어렵지만 세월호 유가족들 또 세월호 참사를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승화시켜야 되느냐 어떤 과제에 비하면 이틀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농성에 함께하는 시민들은 연일 이어지는 폭염도 잊은 채 거리 위에 나섰습니다.
사무실에서 에어컨 쐬고 있다가 냉방병 걸리는 것보다 일주일에 이틀 정도 나와가지고 바람 좀 쐬고. 그렇게 뭐 더운데 사실은 여기 만나는 시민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더운지 몰라요. 진짜 많이 공감을 해주시고.
광화문 광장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자리 잡은 위안부 소녀상. 이곳에도 더위에 맞서 농성을 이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소녀상 지킴이 대학생들입니다. 지난해 12월 한일 정부가 위안부 문제에 합의하면서 소녀상 철거가 거론되자 직접 소녀상을 지키겠다고 나선 것이 지난 9일로 224일을 맞이했습니다. 한파에 떨어야 했던 겨울은 지나가고 어느새 다가온 무더운 여름. 소녀상을 지키겠다는 마음 하나로 무더위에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더워서 힘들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지나가시는 시민분들이나 또 함께하는 많은 친구들이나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더 힘이 많이 나고 더울수록 이렇게 격려도 많이 해주시니까 더 힘내서 이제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선풍기 한 대와 파라솔 한 개로 연일 이어지는 폭염을 견뎌내고 있는 이들에게 시민들의 응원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 시민분들이 뭐 시원한 음료수도 많이 사주시고 하면서 좀 더위를 이겨내려고 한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농성을 이어가는 사람들, 그리고 반대편에 서 있는 경찰들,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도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런 무더위에도 이들이 이렇게 자리를 지킬 수밖에 없는 이유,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는 아닐까요? TBS 문기혁입니다.